천구백팔십칠 년 서울 은평구 아홉 살 소년이 평범한 하루를 보내다 갑자기 사라졌습니다. 그리고 며칠 후 한강에서 차가운 시신으로 발견되었습니다. 유괴범은 아이의 가족에게 몸값을 요구했지만 모든 것이 계획대로 이루어진 듯 보였던 범죄는 끝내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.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을 충격에 빠뜨린 이형호 유괴살인 사건의 진실과 남겨진 의문 속으로 들어갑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이십구일 서울 은평구 아홉 살 이형호 군은 학교가 끝난 뒤 집 근처 놀이터에서 놀고 있었습니다. 그날 오후 이형호 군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부모님은 곧 경찰에 실종신고를 했습니다. 그러나 몇 시간 뒤 가족에게 걸려온 전화 한 통은 사건을 단순한 실종이 아닌 잔혹한 유괴 사건으로 만들었습니다.